오, 오, 오호홍.
야, 영철 여기 안산 안산암 나오는데 안산암?
안 산다고.
뭐?
안 사요.
아니 씨발 난 안산암이 나온다고.
안 산다고.
족같은 새끼.
아니 얼마나 촌돈이면 다 사투리냐?
お好きなんですか？
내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않음?
<laughs> 아.
크리시난노 아니 씨발.
빠른 포기 존노.
이제 뭐하지? 다시 디피 디비전. 와, 골드블리 개재밌다.
방금 영혼 존나 없었던 거 하나.
<laughs>
아니 존나 비콘 말투였음.